네, 자, 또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글이 조침문이고요. 조침문의 화자와 자, 정서가 가장 유사한 것을 골라봅시다. 자, 죽음, 네, 잃어버림, 뭐 이런 것들, 네, 그리움 이런 것들 될 수 있겠죠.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지금 이 세상에 있다 없다 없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일 번 한숨은 바람되고 눈물은 가랑비 되어. 그러니까 한숨 쉬고 눈물 나고 님자는 창밖에 불거니 뿌리거니. 자, 그렇습니다. 역시 님이 가까이 없는 것 같죠? 날 잊어버리고 넌 잊고 나는 널 그리워하고 난리 났네요. 그죠? 음, 그래서 죽음과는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얘는 일단은 두고 다른 것부터 봅시다. 자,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노라. 자, 수양산은 네, 바로 백이숙제가 머물렀던 곳이라고 하죠. 자, 배-, 이, 이제는 누구? 바로 백이숙제인데, 백이숙제 이름이 숙제예요. 호모큰가. 자, 이 양반들이 이제 충신의 상징이죠. 자, 근데 이 사람은 어때? 주려 죽은 이들 채미, 어, 야채 같은 거. 비록의 푸세의 것인들 그 누구 땅에 났냐. 그러니까 너네들은 충신이라고 하지만 어, 남의 그 네가 싫어하는 그 임금, 예, 땅에 나 있는 그 채소를 먹고 살, 살지 않았냐. 자, 그러니까 너희들 충신으로서의 한계성이 있다. 자, 이렇게 지적을 한 거죠. 자, 삼 번은 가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 그래요. 중국으로 잡혀가게 생겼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지금 서울에서 떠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삼각산아 안녕, 한강수야 다시 만나자, 다시 보자. 고국 산천을 떠나고자 하려만 어쩔 수 없이 떠나게 돼 있는데 시절이 하수상하니 올똥말똥하여라. 그러니까 자기가 중국으로 잡혀가서 다시 오지 못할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죠. 자, 사 번. 자, 긴 칼을 빼어들고 백두산에 올라보니 대명천지가 어지러운 세상에 잠겼구나. 그러니까 세상이 지금 어지러워. 남, 언제쯤 남북 오랑캐 전쟁을 평정할까 하노라. 그래서 얘는 평화를 그리워하는, 자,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오 번. 동기로 새몸되어 한 몸같이 지내다가 두아온 어디 가서 돌아온 줄 모르는 거. 자, 이 사람이 박인로인데 어, 전쟁이 있었단 말이에요. 임진왜란이. 자, 그래서 세 명이 에, 형제인데 두아오는 어, 사망하고 없어. 자, 날마다 석양문회에 한숨겨워 하느라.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작품을 알아야지 풀 수가 있는 거겠죠. 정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조는 여러분 있잖아요. 많이 알면 알수록 무조건 유리하다. 자, 그래서 많이 많이 보고 가셔야 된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